이제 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가람TV 2의 가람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먹방을 할 거고요. 오늘은 제 얼굴 안 보여줄 거예요. 컵. 오늘은 음료수는 저 바로 요구르트 흔들어서 따라주겠습니다. 와, 이거 이제 음식 소개를 해보자면 마라 향거고요. 마라 탕면, 이거는 곱창, 이거는 치킨. 먹어볼게요. 자, 일단 마라탕면이랑 마라향거를 먹어달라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준비해봤고요. 이거 곱창 친구가 추천해줬어요. 곱창 먹어보라고. 요렇게 생겼거든요. 한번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편의점 곱창이에요. 근데 이거 먹방에서 먹어달라고 저희 친이 말해줘서 어쩔 수 없이 먹었어요. 그리고 이 치킨은요, 그냥 제가 먹고 <laughs> 싶었어요. 그냥 여기다가 잘 둘게요. 야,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치킨부터. 고추 치킨이에요. 약간 치킨 너겟 살이랑 비슷하고요.
아이고. 약간 모두가 아는 약간 치킨 너겟, 용가리 치킨 너겟 그런 맛이 나요. 거기다 약간 고추 향이 조금 나는 치킨? 마라 혐오에 떨어졌으니까 마라 혐오에 찍어서 살짝 먹어볼게요. 치킨 맛이 강해서 마라야 맛이 안 났어요. 그러면 먼저 얘는 치워두고 마라탕면 먹어볼게요. 이야, 탱탱한데? 면발이 탱탱하다는 게 느껴져. 음, 제 입맛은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근데 살짝 매콤한 맛이 있어요. 살짝. 이쯤에 곱창 한번 가야죠. 두 개 동시에. 면이랑 같이. 음. 와. 치킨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다. 마라 탕면이 진짜 시중에 파는 마라맛처럼 비슷하게 만들어놨어요. 와, 진짜 밀키트인데. 와. 음.
고기 없는 밀키트로 했거든요. 왜냐면 팔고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사실. 죄송해요. 다음에는 고기 있는 걸로 한 번 더 도전해볼게요. 근데 맛있다, 진짜. 약간 짬뽕 맛 비슷하게 나기도 해요. 곱창 먹다 보니까 살짝 매워졌거든요. 음료수로 또 내려앉게 할게요. 아, 음료수 진짜 와. 바로 2라운드 가야죠. 와, 이거 왜 이렇게 촉촉하고 맛있어. 퍽살 없어요. 그냥 먹은 것까지 퍽살 진짜 걸린 적 없어요, 지금. 퍽살 있나? 이것도 퍽살 아니야. 와. 닭다리살만 있어요. 진짜. 와, 대박이다.
곱창 소스에다 찍어서 마라탕 국물 먹고 마라향거 먹어볼게요. 국물 왜 이렇게 맵냐? 와! 국물이었네. 국물이 진짜 맵네요. 그 다음 마라향거 먹어볼게요. 와, 비주얼부터 살짝 불었네. 국물이 없어졌어요. 살짝 있었는데. 무섭다. 아, 국물 있는 것도 이렇게 맵다면 없는 건 더 맵지. 촉촉한 거밖에 없어. 마라향거. 아, 와. 아, 매워요. 매워요. 와, 엄청 자극적이다. 와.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치킨이랑 같이 한 입 크게 먹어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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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카메라상으로는 땀도 안 나고 안 매워 보이잖아요. 와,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마라샹궈는 진짜 아니에요. 와, 진짜. 맛이 어떻게 이렇게 됐지? 내가 요리를 못하는 거야? 왜 이렇게 짜? 아니, 맵기만 하면 괜찮아요. 근데 짜요, 엄청나게. 엄청 짜요. 이거는요? 아니, 전 분명 제대로 만들었어요. 와.
와, 진짜 마음이 편해진다. 와, 와, 진짜. 와, 이건. 너 왜 그래? 너만 왜 맛이 이렇게 짜고 매워? 너 왜 그래? 왜 그래? 치킨이 제일 맛있어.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게 치킨이 제일 맛있어. 와, 이거 아니에요. 그래, 조금이라도 먹어볼게요. 아예 이거는 곱창을 같이 먹으면 더 짜질 것 같은데요. 아, 큰일 났다. 원래 마라샹궈랑 곱창이랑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볼게요. 잘 안 터지냐. 되는 게 없냐, 마라샹궈는. 원래 저도 마라탕보다 마라샹궈를 조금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 신고 먹을 수 있으니까 어디서 만든 건지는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댓글에 레시피를 적으려고 했거든요. 마라탕만 레시피를 적을게요. 다른 마라샹궈는 제가 만들어서 그런가? 모르겠어요, 진짜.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만들었지만 헛소리 그만하고 먹긴 할게요.
와. 닭껍질. 와, 치킨 진짜 맛있다. 오늘의 결론. 요리 못하는 사람은 마라샹궈 절대로 해먹지 마라. 그럼 오늘도 제가 맛있게 먹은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 해주시고요. 가는 길 섭섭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제가 신가람TV2 하고 구독자 한 명 줄어들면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매우니까 여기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잠시 뒤 쿠키 영상이 나옵니다. 쿠키 영상 봐주시고 가세요. 일로와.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맛있다고? 응. 갖고 가 먹어. 이것도 갖고 가. 이것도 갖고 가. 줘봐. 이것도 줄게요, 여러분. 어때요, 별아가? 별아는 말하자면 제
끝!
별아 맛있게 먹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가고.